여기 근데 진짜 가족 같다.
맞지?
진짜.
어.
우리도 그러다가 최근에는 아니에요.
이 맞나 이거? 이 맞는 거지?
잘라줘야 될까? 어.
어.
잘라드려. 와.
와, 안에.
아, 네. 그쪽은 어떤데요?
아, 진짜. 에이, 우리도 가족이지. 저희도 가족이고.
아, 그럼요, 그럼요.
근데 이런 훈훈함은 안 풍기긴 하지.
어, 예, 그죠.
그냥 가 빼야 될 것 같은데.
에이, 족같다는 건가?
드립이지, 드립이.
아니, 내가 알기로는 그쪽은 그냥 방송할 때 그냥 서바이벌 방송 아닌가? 살아남기 위한?
맞아.
<laughs> 맞지?
정신을 조금이라도 놓치고 있는 순간 욕받이 되고 있어.
어!
어, 진짜로. 어, 1초라도 방심하면 안 돼.
서바이벌 방송이지.
방심하는 순간 그냥.
와, 미쳤다 이거.
와, 대박이다.
와, 씨.
근데 저도 궁금한 거 좀 물어봐도 되죠?
물어봐요.
그 은호님 보냈잖아요.
네. 보낸 게 아니라. 예.
아, 그냥 안 보내주시, 그러니까 어떻게 왜 안 갈 것 같은데 좀 되게 아꼈잖아요, 맞죠?
말하세요. 그쵸. 은호 진짜 아꼈죠.
아꼈는데 어떻게 또 가게 된 건지 궁금해서.
아, 어머니가 아프셔가지고, 간병 때문에 어쩔 수 없이 갔어. 내가 보냈다는 표현을 쓰네요.
그렇구나. 아니, 아니, 그건 아니고, 예,
아, 왜? 너가 들어오려고? <laughs> 오.
감사합니다.
와,
너 밥 안 먹었지, 수빈아?
배고파요, 나.
네, 저희 둘 다 아까
맞지? 아, 이것도 드려야겠다.
형님 지렸습니다 이거 형님.
기다려봐.
이거 원래 칼이 있어야 되는데 그래야지 이거까지 썰어 먹어야 되는데 여기까지 딱 썰어야
감사합니다.
와,
되는데 이거 이쪽 부분 먹을 수 있거든요.
아, 네.
한번 태운 거라서.
아, 감사합니다.
아,
땀 흘리시네.
와, 콜라를.
와,
아, 저 밖에 엄청 덥다.
대박이다.
날씨가 많이 좋아졌다.
아, 날씨 지금 너무 좋아요.
Thank you.
이제 요 감전동 옥상 써도 되겠다 이제 맞지?
오늘 썼어.
안 그래도 좀 쓸라고.
그래.
형님 쓰세요.
생각 중이다 지금.
그런 거 쓰라고 열어놓은 거지. 아, 근데 렉 개쩌네. 와, 근데 18,000명 있어? 아, 고맙습니다.
와,
예.
어우, 되게 많이 오셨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엄청 많이 먹었습니다.
가위가, 아, 가위로 좀 잘라야 되는데.
이거를 이렇게 해서,
어떻게 하면 요리를 이렇게 잘하시지?
아쉽네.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우리야 물어보시네.
오, 야.
예?
한번 찾아뵙고 서울
뭐라 하셨는데?
아,
올라가라.
아, 뭐 언제든지 뭐.
멋지다.
맞죠? 여러분들 채팅 렉 엄청 심하죠?
오늘따라 심하네요, 약간 렉이.
아, 근데 요즘에 좀 심하더라고. 형이 맨날 9만 찍었을 때도 일 안 이랬거든.
어, 맞아. 근데 딴 방 가도 그렇던데.
9만 찍은 거 2년 전 아니에요?
9만.
그래.
<laughs> 2년 전에
많이 바뀌었다. 많이 바뀌었다.
아, 많이 바뀌었습니까, 형님?
최근이라고 하시네, 2년 전을. 예. 오케이.
야.
아니 그거 뭐냐 <clears throat> 형 그거 포크랑 그거 들고 와. 저기 있어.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내 들고 앉아있어.
아, 아닙니다, 형님. 제가 들고 올게요.
이게 무슨 살이에요?
이게 등심인데 원래 채끝 살라고 했는데 다 떨어졌다 해가지고 채끝 등심 살라고 했는데 이게 그래서 조금 질길 수도 있어요.
음.
네. 아, 좀 안 믿기더라고.
아, 근데 질기면 질기다 말해. 우리는 저기 그 뭐냐 3시간 동안 요리해가지고 했는데 맛없어서 맛없다 했어.
아, 진짜로?
아, 진짜로?
아 진짜로.
오.
아 우리는 그런 거 솔직하지. 맞죠 형님?
솔직하게.
예.
너무 솔직하더라고.
그치 그치.
그 해준 사람 성의사 보통은 그래도
아, 그쵸.
그치.
너무 솔직하더라고.
예.
아 근데 그런 거 없어 없어.
에이, 아, 그럴 필요 없어요.
우리는 그런
예.
아, 감사합니다.
거 없으니까.
사람은 냉정해야 돼.
아, 그럼요.
와.
자, 이것도 잠깐만.
저 안에 이것도.
아, 감사합니다.
감독님 오면 세트로 먹어야지.
<laughs>
오, 예. 이게 안에 있는 게 뭐예요?
이거 안에 있는 거 원래 카포나타라고 그거 하려고 했는데
와 씨.
와.
그거 하기가 좀 시간이 오래 걸릴 것 같아갖고 이거 겉에 거 그냥 드셔도 안 질겨요 이거.
와 안에 있는 게 개질이네. 뭐야?
야, korea 형님들 얼굴 가린다.
아, 잠시만. 자, 들어가시죠. 고기랑 같이 먹으면 맛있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형님.
잘 먹겠습니다.
아 진짜 잘 먹겠습니다 형님.
아, 같이 앉으세요?
고생하셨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약간 같이 잠깐만, 내 이거 좀 치우고 이것만.
같이 먹어 같이 먹어. 오케이.
잘
먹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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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어.
저 뭐 먹어요?
먹겠습니다.
어?
뭐 먹어요?
와, 미쳤다 이거.
아 둘이 먹어.
아, 그래.
미안해 내 거 먹을라 했어?
아, 아니요. 아니, 설마. 에이.
저거 한 개 건드리면 안 돼요.
<laughs> 아, 잘 먹겠습니다.
오케이.
아, 의자 갖다 드릴게요, 형님.
먹어볼게요.
먹어야겠다.
표정이 왜 그렇노?
음! 맛있는데?
아, 그 안에 거랑 그거 같이 섞어 먹지.
봉준아, 니는 맛이 없을 수도 있다. 감안하고 물어.
약간 서울 스타일로 했다.
오, 야, 다들 한 30번씩 씹으시는데.
부산 스타일.
아, 서울 스타일이 뭐예요?
예?
<laughs>
약간 좀 질긴 건가?
그런 게 있습니다. 예.
야, 니가 맛을 한번 봐라. 어찌 됐나.
저 보성이 한번 따라해도 돼요?
뭐?
아, 씨발. 존나 맛없어. 부촌 먹자. 아, 이거는 보성이 따라한 거고.
아, 그치, 그치.
이건 보성이 따라한 거예요.
그냥 따라한 거죠. 성대모사 잘하시네.
성대모사.
원래 그런 거지.
아, 맛있네. 진짜.
음!
맛있다, 맞지?
예. 원래 그렇게 따라하는 거지 뭐.
토마토가 진짜 맛있다.
아, 예. 토마토를 굳이 지적을 해.
아, 그런 게 아니고요.
아, 메인이 있는데.
토마토랑 고기랑 같이 먹으면 진짜 맛있어요.
아, 형님 여기 오십시오, 형님.
야, 앉아, 앉아, 앉아.
아, 고생.
앉아.
아, 이거
아이고, 야, 오도 앉아.
형님은 없는 걸로 하는 게 낫겠다 오늘. <laughs>
아니 좀 뒤로 가자. 이거 안 보인다.
야,
아, 이렇게 하면 좀 나오네.
토마토 얘기가. 아, 나 옷을 이거 줘가지고 와이프가 씨.
아 좋아요 구독요 형님?
그러니까 반팔장을 달라 했더만은 깜짝 급하게 나온다고 씨. 죄송합니다 여러분들.
좋아요, 구독.
아이고 내 봉준아, 아이고 이거 뒤로 돌아 있을게.
예. 왜요 형님? 예?
아이, 계속 이상한 거 나온다 얘가. 뒤에 뭐 있나?
아 괜찮아요 형님. 아 괜찮아요.
뒤에 뭐 있나?
아 괜찮아요 형님.
뒤에 아무것도 없나?
예, 아 괜찮아요.
아, 맛이 있는데.
근데
찌긴 부분도 있고.
맛있어요.
난 질긴 부분만 먹는 건가?
좀 바꿔봐봐.
반대편으로 넘어가라.
어, 그렇게.
이건 좀 괜찮은데, 맞지? 등심을 달라 했더만 통째로 주더라.
아니 잠시만. 아니 그 뭐냐 형 이번 달 형 뒷방인 거 알아요?
아무 얘기가 없더라고. 나는 기대를 하고 있었는데.
아, 그러니까. 아, 형 뒷방이에요 형.
내일가?
예? 아니 한 4월 8일부터.
8일, 8일 좋지.
예.
다음 주네.
옥상은 누군데?
예? 아니 형님 옥상 아무 때나 쓰세요.
옥상 요 가져갔다 여기. 여기 가져갔다 여기.
아무 때나 쓰세요.
낮부터 하고 있더라고.
신기하다.
아니 이런 분위기 좀 적응 안 되시죠?
예, 진짜 안 돼요.
예.
훈훈한 느낌은 어우.
진짜 훈훈하다.
아니 왜 여기 뒤쪽은 좀 아니래요?
예, 그냥 전쟁터인데요.
아, 전쟁터에.
예.
서바이벌이지요 거의.
진짜로.
아니 근데 이거 이쯤 되면은 그 뭐냐 지코 형님 만약 있었으면 넌 요리했으니까 이제 꺼져라 이렇게 나오지 않아요?
아, 그쵸, 그쵸, 그쵸.
그건 네가 하는 거잖아.
예.
아, 뭔 소리야. 그 막 그렇게 하지 않아요?
그쵸.
무엔터가 다 똑같다니까.
아니요 형님. 방금 돌려 말하기였어요.
아, 아니야, 아니야.
장난, 장난이에요, 형님.
요즘 맥힘이가 빈맥힘 되더만 전화도 잘 안 받고 <laughs> 다 죽어가더만 요새는.
장난이죠.
아니 근데 이거
아, 드립이죠.
<laughs>
다 먹을 수 없겠죠 이거는. 왜냐면 놔둬야 되니까. 응.
올려줘요?
어? 이거 다 먹을 수 있겠어 너?
응.
착하다.
어.
인호야, 괜찮네.
네? 아, 근데
맛이 곱다.
가위가
한 더 뽑든가 아니면 뭘 해야 되겠다.
맛있어, 맛있어.
아니 형님 근데 이 진짜 돌판 그거 그때처럼 하나만 해주시면 안 돼요?
그걸 원한다고?
아니 왜냐면 조금만 또 익히면 맛있을 것 같아. 맞지?
더 익혔으면 좋겠어.
그러니까.
조금만 더 익히면 될 것 같아.
그런 걸 원하네.
매번 그긴데.
맛있네, 근데.
아, 깜짝이야.
아, 턱 빠졌다. 는 드립이고.
아, 그런 거 말해도 돼.
깜짝이야.
그런 거 말해도 돼.
아, 그래요?
아.
아, 장난입니다. 아니, 네,
수빈님도 빠졌어요? 와.
와. 다음부터는 그냥 이제 손님들 오면 파스타 해야겠다.
맛있네.
그게 낫지.
응, 파스타.
우리 형님 파스타가 거의 진짜 크레이지급이야.
여기다가 아니야, 근데 이게 고기가 오늘 내가 마음에 안 들었어. 여기 기름 남아 있는 거니까 여기다가 살짝 올려 드시면 돼요.
아, 진짜로?
아, 열이 올라가면은 좀 살짝 찢겨줄까?
100개만 올리면 돼? 아니, 나 다 올리려고.
어? 아, 다 올려.
다 올리려고. 미안해.
그 이러면 그냥 소고기집을 가지 그랬지.
아, 아니, 그게 아니라. 좀. 아니, 그때는 그때도 좀 질겼는데.
아니 그때는 완전 부드러운 부위였고.
그때도 즐겼어.
그때 지원 맛있다 다 먹었고 맞지? 기억나지?
근데
아이가.
진짜 착하신 게 보통 이렇게 하면은 한마디씩 하잖아요. 해줘도 지랄이네.
그러니까.
근데 굉장히 진짜 정말 가족 같은 분위기다.
이거 먹어. 이렇게 하면 개맛있겠다. 맞지?
먹어봐도 돼요?
약간 이자카야 같다.
봉자, 나.
오!
오!
와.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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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됐나? 어?
예, 형님.
됐나?
아.
나 하나 드리면 힘들지.
아, 예, 고맙습니다, 형님.
역시 다르네요.
야, 불 좀 줄이자.
왜 가노?
불 좀 줄이자. 너무 세다.
어때요? 더 나아요?
개맛있다.
아니요.
이게 낫다.
너무 내가 좋아하는 굽기로만 굽었네.
불 끌까? 불 끄면 돼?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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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 안 돼.
아, 끄면 안 돼?
이건 안 돼. 돌판이 아니야.
오.
어, 다릅니까, 형님?
아, 좀 여러분들 좀 먹을게요. 아, 밥을 안 먹었어, 우리 다. 맞지?
맞아요.
아니, 근데 부산 1박 2일 어디 어디 갔어요?
우리 어디 갔지?
그 해운대 자갈시장, 국제시장, 깡통시장 여기저기 간다.
아, 자갈치 시장. 우리 남포동 갔다 왔어.
해운대도 갔다 오고.
아, 시간 많이 갔네.
감전동 제일 오고 싶은데 명분 없어서 못 왔죠?
응!
<laughs> 불러줄 때만 해요.
내가 먼저 연락하면 모기 소리 들을까봐.
아, 그건 맞네.
뭐 요트 한 탈래 요트.
그것도 맞네.
그게 뭐예요?
요트 좋죠.
요트 딱 타가 밥 쫙 나가 거기서 맥주도 한잔 먹고.
부산에 그런 데가 있어요?
있지.
요트 지금 뜨나?
헤이 말해줘. 헤이한테 연락해라고. 요트 뜨냐고.
어, 형님 다 됩니까?
이놈한테 뛰어야지. 안 그러나 봉준아?
그 정도 클래스는 아닌데?
알겠다.
<laughs> 형님, 죄송한데 이노 노도님이 그 정도 클래스는 아니야.
그건 맞죠. 예.
그 정도는
요트 접어두자 일단은. 아, 100개 감사합니다.
아, 100개 감사합니다.
100개 감사합니다.
아, 형 안 드세요?
그치.
어? 형, 아까 소고기 1.7kg 먹다 왔다 집에서.
와, 진짜? 응? 응? 아, 맞다. 형님 그거 들으셨어요?
어떤 거?
싸움짱 지코 형님이 형님 벼르고 있는 거?
어떤 누구?
<laughs> 지코 형님이. 아, 이거 진짜예요. 드립이 아니라.
왜 벼르고 있는데?
아니, 저기 그 뭐냐, 기훈이랑 방송했을 때 갑자기 싸움 좀 하냐면서 아, 형님 벼르고 있다고.
아니, 나?
예, 예. 전화 한 통 하라면서 막 그랬어요. 아, 진짜 이거 맞죠, 여러분들?
그럼
아, 싫어요, 싫어.
응. 교육시킨다면서.
어, 진짜?
뭘로 교육을 당해야 되는데?
그러게.
<laughs> 아니, 당하는 게 아니라 뭐지?
공부하기로 했나?
좀 약간 싸움 쪽으로 교육 한번 시킨다면서.
그럼 내가 방송 쪽으로 해야 되나? 어째야 되는데 이거?
<laughs> 아니 그러니까 형님이 좀 약간 그렇대요.
아, 내가 몰라가지고.
저기 그 뭐냐, 그 전화도 안 하고,
어? 내가? 아, <laughs> 아니, 전화번호 좀 주라.
예. 전화도 안 하고, 서울 왔는데 전화도 안 하고 뭐 술 한잔 따라달라고 막 그렇게 하더라고요.
아,
아니, 그럼 전화 통화 한번 해볼까요? 지코 형님이 그렇게 보고 싶어 했는데. 지코 형님 번호 있어요, 형님?
아, 있죠.
전화 통화 한번.
전화했다고 또 뭐라 하는 거 아이가?
아니.
급 공손해지시는 거 아이가?
아니, 나를 아시나?
아니 담배불 한번 붙이게 한다 하더라고요.
아.
그냥 물어보세요 형님. 그 뭐냐 기훈이랑 방송하는 거 봤는데 형님이 저 찾으신다 해서 연락드렸다고 뭐 교육해 주신다고 했다고. 응.
방송 안 하고 계시죠, 지코 형님?
아니 형님 리얼 당황하신 것 같은데요?
아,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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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네?
리얼 당황하신 것 같은데요?
아니 이걸 어떻게 살려야 될지 몰라가지고.
아니 진짜 그만했어. 아니 농담하는 게 아니라니까.
아,
전화 걸어요 지금?
보세요. 아니 잠시만 끌게.
야. 아니 야구 때문인가? 아.
진짜 맛있어.
기회다.
아, 여보세요. 여보세요.
아, 형님!
어,
저 인호예요, 형님.
근데.
아, 다름이 아니라 저 부산 왔는데 그 거폭 형님이랑 뭐 봉준님이랑 같이 방송하고 있는데 거폭 형님이 통화 한번 하고 싶다 그래가지고 전화드렸어요.
어, 그래? 걔가 왜?
그냥 뭐 형님이 뭐 연락하라고 막 방송 중에 했다고 하셔서.
그래요. 바꿔봐.
아, 형님, 저 기억나십니까, 형님? 거폭입니다.
포기 동생?
아, 예, 형님, 반갑습니다.
너 요즘 뭐 잘 지내지?
아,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잘 지내십니까, 형님?
좀 근데 좀 들리는 소리들이 안 좋아.
어? 아, 안 들리게 하겠습니다. 죄송합니다.
그러니까 아니, 조만간 한번 좀 뭐 부산 원정 한번 가려고.
예, 제가 하겠습니다.
아니야. 좀 애들 좀 약간 좀 훈육 좀 시킬 것도 있고.
아, 맞습니다.
그래, 아무튼 뭐 포기 뭐 아무튼 얘기 많이 듣고 했으니까.
예.
조만간 담배불 한번 붙이자, 잉?
예, 아, 명단 적어주시면 제가 다 집합시키겠습니다.
그래, 알았어.
예.
아니, 아니, 진짜로 보고 싶어서 그래.
예, 아, 영광입니다. 고맙습니다.
그래, 알았어.
예.
어.
오, 진짜 포스가 있네.
그러니까.
아니 형님 왜 이렇게 굽신굽신 하십니까 형님?
방송이가 그렇습니다.
방송이잖아.
아, 세게 해도 되나?
아, 맞습니까, 형님?
아, 형님 방송 어그로 끄는 거 싫어하잖아.
아, 맞습니까, 형님?
와, 뭐 많이 온다. <laughs> 뭐.
아니 그거네. 부산 쪽에 좀 약간 그 뭐냐 이렇게 하시는 분들 많으니까 훈육하러 오신다고 하는데 그럼 형님이 그거 다 집밥 시켜놔주세요 그러면.
알았다. 뭐 서정민 코치하고 다시 밥 시켜.
아니요.
누구?
<laughs>
아,
그 있잖아요 거기. 예.
누구?
아니
아, 형님 모르는 척 하십니까, 형님?
형님 있잖아요.
야.
아니 그러면 저기 오시면 딱 되겠네. 아 형님 뭐 근데 솔직히 말해서 속으로 어떤 생각하세요?
아. <laughs> 잠깐, 그게 아니고.
예.
에이, 아이, 가정적이시더라.
아,
아이, 존경하지. 아, 근데 나 기억하시려나? 그때 내가 이제 1차 그 처음으로 이제 간담회 갔을 때 그때 하고 좀 이렇게 뒤에 알게 돼가 인사를 드렸는데,
아 원래 그래, 원래 그래. 응.
아 진짜.
뒤에 가서 그리고 헌담해. 인사 안 했다고.
맞아.
<laughs> 인사 제대로 안 했다고.
맞아. 어.
아, 진짜로.
그 새끼는 그 인사 제대로 안 하더라. 이렇게 방송에서 그래.
맞아, 맞아, 맞아.
아,
그러면 이제 가가지고 인사 제대로 안 했냐, 인사 제대로 안 했냐 이래.
아, 인사를 최대한 공손히 했는데.
<laughs> 그래도 인사 안 했다 그래.
아, 어떻게 해야 되지 인사를.
그게 지금까지 왔네. <laughs> 올해도 됐다.
그 다 마음에 담아둬 그거. 아니 그거 뭐냐 노도님, 저기 제가 알기로는 지코 새끼 이번에 3명에서 가는 걸로 알고 있는데 그거는 저는 안 끼고 다음에 한번 진짜 불러달라고 말 좀 해주세요.
네. 네.
전해주세요 진짜로.
아, 진짜 진지하게요?
아 진지하게. 네.
오, 근데 봉준이 직접 말하는 게 훨씬 나을 것 같은데?
걔랑 말 섞기 싫어서 그래.
아, 어.
진짜 가는 거야?
진짜 진짜로.
오, 레전드지 그러면. 이번에 왜 안 가세요?
이번에는 솔직히 말해서 3명에서 하는 게 재밌는데 내가 끼면 낄 빠빠야 진짜.
아.
사람은 이제 낄 줄 알 때 껴야 되고 이제 안 낄 때 안 껴야 돼.
근데 이번엔 세 명 누군데요?
어. 몰라요, 저도 근데. 세 명 누구요?
아니 이렇게 3명 간다는데 보성이 형이?
아, 저는 안 가요. 아, 그래요?
응, 간다는데?
나 연락드린 게 없는데?
아, 맞아?
나 연락드린 게 없는데 무슨 소리지?
아, 맞아?
네.
아니 그렇게 간다 하더라고. 아 뭘 쫄고 그럴 게 뭐가 있어 여러분들 진짜로.
그건 뭐 저기 있으면 제가 따라 붙을 낀데.
아, 맞습니까, 형님?
오,
봉준의 검.
아, 근데 형님.
아니, 야, 위험한 데 간데 가야지.
멋있다. 아, 근데 진짜로 요즘에 뭐 검 얘기가 많잖아요. 봉준님의 검은 도대체 누구예요?
아, 모르구나.
아니 요즘에 뭐 오메킴님이라는 말도 있고 뭐 기훈이 말도 있고 나 진짜 궁금해서.
아 질문 잘하셨네. 아 진짜 질문 잘하셨네. 예.
아, 정말로 궁금하셨거든요, 진짜. 누구야?
아 솔직하게 말할게요. 아 이건 우습게 빼고.
응.
예. 오메킴이죠.
아, 뭔 소리십니까?
어.
아, 전 봉준의 벨이에요.
아니야. 아 진짜 오메킴이야.
아, 누르면 오는. 아, 아닙니다.
오메킴이지.
그럼.
그럼 진짜비 이거. 사회에서 방송 끄고 검을 얘기해라.
장난감 검 말고, 딱 이거 말고.
어? 방송 끄고 얘기해라.
아니 그냥 형님 딱 말할게요. 예. 다시 깡패 하실래요? 예?
어. 어. 어.
1박 2일 얘기하나. 그건 한 것도 아니라던데. 어? 1박 2일 한 것도 아니라던데.
아니 진짜 깡패를 1박 2일 동안 하셨어.
아, 진짜.
아 이거 드립이 아니라 진짜야.
아, 진짜로?
진짜야 진짜.
진짜 1박 2일 하셨어.
왜요?
아니 그게 아니 외호가 아니라 들어갔는데 진짜 1박 2일로 하고 왔어.
잘라드릴게요, 형님.
아니 여러분들 일 좀 도와달라길래 일 도와준다 했는데 갑자기 큰 형님들한테 인사를 시키는 거야.
카페 그 거길 들어가서.
아, 맞습니까, 형님?
그래서 내가 저 아닙니다 아닙니다. 아닌데 아닌데 이리 못한다 얘가. 이런 형님도 계신데.
어, 어,
일단 인사했지. 도망갔지. 그건
아,
그냥 그 다음날 바로 도망갔어.
아닌데.
진짜 그래서 1박 2일 한 거야.
아, 근데 만약에 도망 안 갔으면 지금도 하고 계실 수도 있겠네.
아이 3년 동안 도망다녔다.
맞았으면 그게.
<laughs> 3년 동안 도망다녔대 진짜. 계속 도망 왜 계속 찾아다닌대.
진짜로? 그지, 그지, 그렇잖아.
지금 찾지 마라. 나 성인이다 이제.
아, 아,
나이 먹었거든 이제.
핵펀치.
아,
아니 형님 근데 이런 얘기가 많잖아요.
좀 찾았으면 좋겠네.
요즘 또 이렇게 핫하신 분들 많이 오셨잖아요. 아프리카에.
그 얘기 안 하면 안 되나? 야, 임마가, 야, 니, 야, 개념글 이거 됐던데라고요.
개념 왜?
뭐고 좋은 게 합격이가 뭔데?
<laughs>
이랬는데 뭐 이상한 얘기 하대.
뭐 뭔데?
아이고.
아 잠시만. 이 사람이 알 것 같아. 뭔데?
그거 아니에요? 형님이 소신 발언한 거?
어, 맞아.
아,
그게 뭐야?
그거 뭐 박현우님이랑 누구랑 싸운 거에 대한 소신 발언 아닌가요? 아, 그거 아니에요? 아, 그거 아니에요.
아, 난 개념글이 좋은 글인 줄 알았지. 와, 졸라 안 좋은 기대.
아 그래요?
근데 나 방송 중인데 얘기를 하더라고.
아니 형님 근데 진짜 제가 이 질문한 건 뭐냐면 많잖아요.
응,
형님이 진짜 그 뭐냐 예를 들어 가지고 복싱 룰 아니면은 뭐 그런 다른 룰로 하면은 안 집니까 형님? 아 진짜로?
지지.
아 그럼 좀 약간 센 사람이 누가 있는데요?
다 세지.
어, 맞습니까,
진짜?
다 센데.
형님?
근데 나도 뭐 한 달에 한 500씩 누가 준다 해가 운동만 해라 하면 안 지지.
진짜로? 아 형님 근데 방송에서 말하는 거랑 껐을 때랑 다르네요.
어,
<laughs> 봉준아, 봉준아, 안 돼, 봉준아!
진짜 다른 말이에요. 진짜 복싱 룰 말고 그 UFC 룰인가?
야, 봉준아, 임마!
UFC야.
씨발 다 한 번도 안 진대.
봉준아, 봉준아, 안 돼, 안 돼!
아니 다 30초 컷을 시킬 수 있대. 30초 컷. 왜냐면 유도했기 때문에 그냥 넘어뜨리면 그냥 끝난대.
뭐 숨도
아이, 꿈에서.
아,
얘기하고 있노.
아,
왜냐면 내가 둘이서 이제 저기 그 뭐냐 차 타고 가고 있는데 궁금하잖아.
아, 그쵸.
왜냐면 했는데 물어보니까 나 그렇게 말을 하더라고.
궁금하죠. 궁금하죠.
UFC 룰이면 한 번도 안 질 자신 있대.
아이, 언제?
어,
오.
운동 많이 했을 때.
아, 맞습니까, 형님?
그래요?
아, 지금 하면 당연히 나 개잡지 맞지.
진짜 누구한테요?
다.
그러니까 그 다가 누구냐고요?
그냥 아프리카 전체 다.
아니 그러니까 다가 누구냐고요?
야, 내 방송이야. <laughs>
아니 형님 왜 언급을 절대 안 하세요 형님? 예?
언급하면 안 된다.
아, 맞습니까, 형님?
언급을 안 하시네.
아, 내 알았어. 이제 이 방송은 좀 알았어.
언급을 안 하시네.
절대 안. 니도 내 편이 아니더라.
그러게 말이죠. 뭔 소리예요?
아니, 난 니가 내 편인 줄 알았는데.
아니에요.
야,
아니 근데 형님 전 소신 발언 하나 해도 됩니까?
그럼요.
아, 안 되겠다.
어, 뭐야?
이 새끼 있어서 안 되겠다.
<laughs>
아, 왜? 아, 왜?
<laughs> 아니 형님은 그런 부류랑 완전 다른 사람 아닙니까 형님?
아,
형 체육관 5년 했다.
그니까 그래 완전 다르지.
그래.
클린 운동 BJ 아닙니까?
그래. 아 형님 그러면 이거 하나 물어볼게요.
뭐
요즘 이렇게 좀 약간 깡패 하셨던 분들이 이제 방송을 많이 시작하시는데 그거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세요?
존중은 하지.
어.
그래 이제 또 그거를 완전히 이렇게 막 이렇게 하는 게 아니고 그래도 방송을 좀 아시는 분들도 계시지만 와 주궁창창 뭐 어떻고 대장 나오고 뭐 어디 대장 나오고 저는 또 누구 대장이고 이런 사람도 있는데 아니 존중하고 하는 사람도 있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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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어.
해보려고 잘해보려고 하는 사람도
어, 그치.
아,
있고 그런 사람도 있지.
음.
많지. 잘하지.
아 그럼 뭐 별 신경 안 씁니까?
그만하면 안 되나?
<laughs> 아니 그럼 하나 말할게요.
<laughs>
노도님한테 같은 질문 할게요. 어떻게 생각하세요?
에이! 아유, 전 목숨이 한 개예요. 예, 예, 아유. 저는 아유, 뭐 그냥 뭐 별 생각 없어요.
어.
예.
아 그래요?
열심히 하면 다 뭐 이렇게.
아니 그러면은 난 걔한테 한번 물어보고 싶다.
누구요?
킹기훈.
그거는 동경의 대상일걸.
난 진짜 어떻게 생각하는지 한번 물어보고 싶다.
<laughs>
킹기훈한테. 아 나는 어떻게 생각하냐고요? 족같죠.
아!
아니 맞잖아.
봉준 그 막아주기 좀 힘든 것 같은데.
아 왜? 아 왜? 아 진짜로?
소신 발언 할 수 있지.
왜냐? 이미지 안 좋아지잖아.
아프리카?
아프리카 자체 이미지 안 좋아지지.
아,
맞아. 주가 내려가.
이미지 안 좋아지잖아.
<clears throat>
아 월클인 척이 아니라 저기 그 뭐냐 그 막 이렇게 그냥 클린하게 방송하는 사람들 많은데 그 사람들 프레임 씌워지면은 아 이상하게 보잖아요.
오.
아, 그건 맞지.
오.
는 드립이지.
그치? 아이, 내가 조마조마하더라 진짜.
왜냐? 씨발 맞을 것 같아. <laughs> 찾아할 것 같아. 떡떡떡 할 것 같아.
아.
야, 이분 런하려고 했어. 엉덩이 3cm 올라왔어.
아 진짜. 아니 속으로 진짜 무슨 생각이냐면 이 새끼가 미쳤나? 아무리 그래도 그렇지. 오, 깜짝 놀랐잖아.
아 이거 필살기구나.
와, 근데 이거 좋긴 좋다. 이거 눈 드립이고 이거.
어, 눈 드립이.
와, 무적이네 거의.
아.
그럼 다 드셨나요?
네네.
아 오케이. 좀 이거 옆으로 좀 치울까요?
아, 예.
아, 진짜 무적이네.
네, 아 오케이 알겠습니다.
아, 형님 잘
아.
잘 먹었습니다.
먹었습니다, 형님.
잘 먹었습니다.
오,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왜 자꾸 들어오노 여기로?
여기로 넣어.
형, 잠시만.
응?
와, 전쟁인 것 같다.
왜요?
아, 아니야.
<laughs> 네.
야, bj 끝인가?
아, 형님 그리고 다음 달 형님 하십시오.
뭐 어떤 거?
뒷방.
아, 왜?
공구리 형님 다음에.
아, 그 다음.
공구리 형님 다음에.
승마가 불러야 돼 금방 전에.
공구리 형님 다음에 다음에 하시고.
<laughs>
그건 나중에 노도님 가시면 따로 말할게요.
아, 알겠습니다.
아, 일단은 또 이렇게 초대를 했어요, 여러분들. 예, 초대를 해가지고 뭐 많이 방송하진 않았지만 일단 뭐 몇 시간 했지 지금? 뭐 시간 훌쩍 가버렸는데.
한 2시간 한 것 같아.
좀 순삭이네 근데.
근데 여러분들 이렇게 좀 깔끔하게, 예, 하려고 깔끔하게 벌써 끝이야. 아, 왜냐면 술 먹방하고 이러려면은 좀 뭐라고 해야 되지? 그래서 소주 한 잔. 그리고 솔직히 말해서 그렇게까지 친해지고 싶진 않아.
아, 그냥 이렇게 말해.
어.
할 얘기가 더 이상 없다고.
맞아. 맞아. 맞아.
시원하게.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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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 얘기 더 이상 없어.
우리랑 세계가 너무 달라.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와, 125개. 아, 또 와, 콩아버님 또 2000개.
2000개. 와, 이거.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아, 진짜 고맙습니다.
아, 감사드립니다.
아, 너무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아, 진짜 고맙습니다. 네. 아, 근데 여러분들 딱 말씀드릴게요. 여기까지 딱 깔끔하게 하는 게 나아요. 왜냐?
맞아.
할 말이 없어요.
그건 맞아.
<laughs> 그건 진짜 그건 맞아.
그래.
왜냐면 또 다음에 한번 불러주세요, 진짜로.
아이, 또 안 올 거면서.
맞아.
오케이, 오케이.
맞아. 자, 일단 여러분들 추천과 즐겨찾기 한 번씩만 부탁 좀 드리겠고.
네.
아, 그리고 두 분은 어떻게 하실 거예요?
저희는 또
저는 이제
아, 방송 또 하시나요?
이제 넘어가서 수빈이 방송을 켜서 뭐 어제 부산 마지막 방에 술 한잔 좀 먹을 거죠.
넘어가서 방송해야죠. 네.
오케이, 알겠습니다.
아, 술 한 잔.
오케이, 알겠습니다. 아, 여러분들 저 나무라고 하시는데, 예.
나 남아가는 건가?
<laughs> 거포 형님 남길게요.
아, 형님 남고 싶어 하시네.
예. <laughs> 알겠습니다, 여러분들. 오늘 방송은 예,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예, 여기까지 하고 저기 뭐냐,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수빈이 방송으로 킨다고요?
네.
네, 이따가 넘어가서.
수빈이 방송으로 킬 거니까 여러분들 방송 여러분들 많이 봐주시고, 예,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여러분들. 예.
아무튼 불러주셔서 감사하고요, 여러분들.
아, 고맙습니다.
음식 진짜 많이 잘 먹고.
아, 진짜.
고맙습니다.
네, 너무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아, 여러분들 저는 여기까지 할게요, 여러분들. 예, 저 좀 창렬 방송 좀 할게요. 예. 아, 안 되겠다. 내일, 조금 이따 킬게요, 여러분들. <laughs> 아, 조금 이따 킬게요. 예, 조금 이따 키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여러분들 조금 이따 각자 또 개인 방송에서 뵙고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형님들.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